황희석. 이진동 발행인이 추미애 하수인의 말만 믿고 보고했다고? 하하. 이 양반 제 정신이 아니긴 하네. 이진동 발행인은 알고 보니 티비조선 기자였고, 추미애 하수인이라 비난하는 이정현은 윤석열이 총장하던 시절 대검의 부장, 검사장이었네. 황희석. 조국 추종 세력이 흘린 공작이라더니 이번 보도를 실행한 이진동 뉴스버스 발행인은 국민의힘 내부에서 자료를 받았다고 한다. 윤석열 일당의 대응을 지켜보다가 그 거짓말을 밝힐 정도의 자료를 모두 공개할 것 같다. 윤석열 일당들은 지금 열심히 마구 떠들어 봐라. 볼만 하겠다. 윤석열 제정신이 아니네. 지가 잘못해서 종로에서 뺨 맞고 한강에 가서 눈 흘기고 허 참. 고발장 만들어 전달하도록 했어, 안했어? 대답이나 똑바로 해. 황희석 대장군.